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다음 세대 초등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믿음으로 말해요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입으로 뱉는 그 말에 우리의 믿음이 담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말보다는 행동이 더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생각이 입으로 나오는 말과 행동 동시에 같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에도 믿음이 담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행을 가거나 산에 올라가서 이런 망원경을 본 적 있으신가요? 망원경을 통해서 산에 멀리 있는 경치를 구경해 본 적 있나요? 저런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경치를 보게 되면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드나요? 어떤 장소는 우와, 너무나 멋있다, 저 멀리 있는 것이 가까이 잘 보이네, 이렇게 생각하는가 하면 에이, 별거 없네, 별것도 없고 괜히 올라왔네, 여행까지 와서 아이, 집에나 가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겠죠. 물론 사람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말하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만약에 소중한 사람들과 같이 여행을 왔는데 누군가가 에이, 별것도 없다, 그냥 집에나 가자, 너무나 후회된다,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어떨까요? 마음이 많이 상하지 않았을까요? 이처럼 우리가 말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의 말 한마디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도 하고 속상하게 만들기도 한답니다. 우리의 믿음 있는 말 한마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간 12 정탐꾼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하여서 바란 광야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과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먼저 정탐을 할 필요가 있었어요. 마치 망원경으로 그 땅에 무엇이 있나 자세히 살펴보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모세는 12지파 중에 각각 한 명씩 뽑아서 총 12명의 정탐꾼들을 모집했습니다. 몰래몰래 봐야 하니 시력이 좋아야 할 수도 있었고요. 만약에 정탐하다가 걸렸을 때는 빨리 도망가야 되죠. 그러니까 발빠른 사람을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12명을 뽑은 후에 가나안 땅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그들은 돌아왔는데 상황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정탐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고 있었어요. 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과 불만을 하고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좋지 않은 것들이었어요. 정탐꾼들이 그 땅을 얼마나 자세히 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민수기 14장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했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집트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요. 아니, 어떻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 정탐을 갔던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자세하게 보았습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키도 크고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과 싸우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질 겁니다. 그들과 우리를 비교해 보니까 우리는 마치 메뚜기와 같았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너무나 작아 보였습니다. 저기에 들어가는 것은 죽겠다는 소리와 같아요. 이런 말을 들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했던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고생해서 왔더니 저기에서 강한 사람들한테 싸워서 죽게 생겼구나. 차라리 애굽 땅에서 죽어버렸으면, 노예 생활을 하면서 죽었으면, 광야 생활하면서 죽었으면 더 편하게 죽었을 텐데. 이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불평과 불만의 말들을 계속 내뱉었어요. 이들은 모세와 아론의 마음만 속상하게 만든 것은 아니었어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 하나님께 아들과 딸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진작에 죽었으면 좋았겠구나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놓았던 말들이었어요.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예쁜 경치를 망원경으로 보게 되면 별게 없네 라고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너무 예쁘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의 땅을 보고 온 정탐꾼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저긴 못 들어가. 저기는 강한 사람들이 지키고 있어서 우리가 죽는 것과 같아 라고 말하는 정탐꾼들이 있었고요. 또한 다른 두 명은 달랐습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가져온 것, 이것들을 보세요. 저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가축들을 키우기에도 아주 좋고 과일의 꿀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과일의 꿀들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을 정복하는 것이 어렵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땅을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한 두 명의 정탐꾼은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이들이 내뱉는 말들은 믿음의 말들이었어요. 또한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불만과 불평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배반하지 마십시오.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는 방벽이 없지만 우리에게는 여호와가 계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맞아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겐 여호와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외쳤던 말, 빨간 글씨로 해놨는데요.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는 여호와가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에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10명의 정탐꾼들이 이야기를 한 것과는 반대로 말하였어요. 우리가 메뚜기가 아니라 그들이 우리의 밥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굳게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들을 다 들으셨어요. 약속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40일 동안 정탐을 하였던 것에 1년을 곱하여서 총 40년 동안 광야를 매몰게 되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떠돌게 하시면서 그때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초등부 여러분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불평과 불만의 말을 내뱉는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말들 하는 사람. 초등부 친구들의 입술에는 믿음의 말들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가나안 땅에 거인처럼 크고 거인처럼 무서운 일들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여호와 하나님을 꼭 생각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지내다 보면은 가나안 땅의 거인처럼 어려운 일들을 겪기도 하고 속상한 상황을 겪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라보고 계시면서 더 강한 팔로 친구들을 지키고 함께 하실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불평의 말들보다는 믿음의 말들을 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말들, 믿음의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잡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초등부 친구들의 입술이 예수님의 입술을 닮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고 약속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약속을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약속을 믿고 따라가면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의 말들을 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불평과 불만의 일들과 상황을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믿음의 말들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